특별히 좋은 일이 없었는데도 이유 없이 마음이 스르륵 가벼워지고 밝아졌던 경험이 없나요? 만약 오늘 그것을 느꼈다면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고차원으로의 shift를 시작했다는 징후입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이 염원했던 운이 바뀌는 날일지도 모릅니다. 이 운세의 파도를 타고 인생을 더욱 호전시키기 위한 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마음이 가벼워지는 날의 영적인 3가지 이유. 이유 1. 오래된 에너지가 빠져나간다. 특별한 이유 없이 부정적인 감정이나 불안이 사라집니다. 이것은 과거의 파동이 정화되어 당신의 에너지 필드에서 오래된 무거움이 해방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유 2. 무의식적인 집착이 풀어진다. 계속 고민했던 인간관계나 일에 대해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이지 않는다는 느낌. 영혼 차원에서 이제 놓아주어도 괜찮다는 허가가 났기 때문에 감정적인 고리가 풀린 상태입니다. 이유 3. 새로운 스테이지의 입구에 섰다. 당신은 이미 다음 레벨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진 것은 그 새로운 주파수에 동조하기 시작했다는 신호. 그 가벼움이 당신이 나아가야 할 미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가벼워지는 날을 운이 바뀌는 날인 대길일의 징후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스테이지로 한 걸음 나아갑시다.